변기가 갑자기 막히면 정말 당황스럽다. 특히 누군가 집에 있을 때는 더 큰 스트레스가 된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변기가 막혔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들이 있다. 당황하지 말고 아래 방법들로 쉽게 해결할 수 있다. 1. 샴푸로 해결하기. 샴푸를 이용해서 변기를 뚫을 수 있다. 변기 안에 샴푸를 많이 붓고 30분 정도 기다린 후 물을 내려주면 샴푸가 막힌 부분을 부드럽게 풀어준다. 이 방법은 시간이 좀 걸리지만 급한 상황이 아니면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. 특히 머리카락이나 기름때가 막힌 경우에 효과적이다. 2. 뜨거운 물과 세제 활용하기. 뜨거운 물과 세제를 섞어 사용하면 변기의 막힘을 쉽게 해결할 수 있다. 끓는 물에 세제를 풀어 변기에 부은 후 잠시 기다리면 세제의 성분이 이물질을 분해하고 뜨거운 물이 더 잘 내려가게 돕는다. 이 방법은 물을 끓여야 해서 약간 번거롭지만 꽤 효과적이다. 3. 옷걸이로 막힌 부분 뚫기. 세탁소에서 받은 금속 옷걸이를 활용할 수 있다. 옷걸이를 일자로 펴서 변기 속에 넣고 이물질을 쑤셔주면 막힌 부분이 풀린다. 특별한 도구가 없을 때 유용하며 집에 있는 옷걸이 하나로 간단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다. 4. 빈 페트병으로 압력 주기. 빈 페트병을 이용해서 압력을 가하면 변기를 뚫을 수 있다. 페트병을 변기 입구에 넣고 위아래로 강하게 눌러주면 내부 압력이 이물질을 밀어내어 막힌 부분이 풀린다. 페트병의 입구를 칼로 자르고 사용하면 더욱 효과적이다. 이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이다. 5. 뚫어뻥 사용하기. 가장 확실한 방법은 뚫어뻥을 사용하는 것이다. 이 도구는 압축력을 이용해 변기 속 막힌 부분을 빠르게 밀어내는데 매우 강력하다. 화장실에 하나 두고 사용하면 막힌 변기 문제를 바로 해결할 수 있다.